자, x가 2로 갈 때 얘가 알파인데 2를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4 더하기 2 빼기 6, 그 다음에 4 빼기 6 플러스 2. 아, 0분의 0꼴이야. 그죠? 따라서 빨리 공통인수를 유리화해라. 당연히 공통인수에 얼마가 있겠어? x 빼기 2가 있겠지, 이렇게. 그죠? 그럼 얘는 한 차수 떨어지면 x에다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니까 플러스 빼기 1 이렇게 하면 되겠고, 그 다음에 x 플러스 3 이렇게 되면 되겠지, 그치? <clears throat> 그래서 얘네들은 지워질 거고요. 쟤는 2 넣었으니까 2 빼기 1, 1에다가 5 돼서 얘는 얼마? 5분의 1이 될 거야, 일단 첫 번째. 자, 이제 두 번째. 요놈의 새끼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뭐 보나마나 0분의 0꼴이겠지. 넣어보면은 6 빼기 4, 2니까 루트 4, 2에다가 2니까 2분의 2 빼기 2에서 0 되네, 그죠? 자, 여기는 얼마 돼? 8 되고, 마이너스 4 되고, 마이너스 6 되고, 플러스 2 되는 거니까 또 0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럼 얘는 유리화와, 그 다음에, 공통인수로 인수분해 두 개를 같이 병행을 할게요. 자, limit x가 2로 갈 때. 일단 여기 안에는 x 빼기 2가 들어있어야 된다, 그죠? 반드시. 자, 한 차수 떨어뜨리셔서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제곱인데 마이너스 1x제곱 되려면 1 더해주면 되겠네. 한 차수 떨어뜨리고 마이너스 2x를 마이너스 3x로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 돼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유리화를 이제 여기다 할 거야. 바로 할 거야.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. 그죠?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이니까 3x 빼기 2 빼기 x 플러스 2. 그 다음에 가운데 부호 바꿔서 곱해라. 이러면 유리화 끝난 거지, 그지? 그죠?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2x 빼기 4니까 2의 x 빼기 2잖아. 이렇게 되는 거지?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고 2분의 2 넣었으니까 4 더하기 2 빼기 1 곱하기 2 넣었으니까 4, 루트 4니까 2 더하기 2가 되는 거지, 이렇게. 따라서 쟤는 5 곱하기 2에서 10이 되네요. 이렇게. 맞아요? 따라서 둘이 또 어떻게 하래? 곱하래. 5분의 1에다가 10을 곱하니까 얼마? 2가 되겠다. 답은 2다.